최근 중국인들의 애국주의는 만물중국기원설을 만들고 있습니다. 쇼비니즘, 즉 국수주의화되는 중국 애국주의는 그 원인으로 중국의 국력 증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중국 애국주의 교육, 인터넷 이용자 급증을 들 수 있습니다. 중국의 사회주의 이념 약화에 따른 중국 정부의 민족주의 활용이 그 뼈대를 이룬다고 지적됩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 정부와 중국인들의 심리는 우월감과 열등감이 동시에 공존하는 컴플렉스가 작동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셨나요? 주변에서 흔히 듣지만 정확히는 모르는 컴플렉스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이 심리가 어떻게 국가에 적용될 수 있는지 살펴봅시다. 안녕하세요. 정치 커뮤니케이터 신박입니다. 인터넷에서 이런 영상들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각국 대학에서 벌어지는 중국인 학생과 중국 교수들의 무개념 발언들이죠. 중국의 한국 무기 제공설, 한식 중국 기원설, 한국 속국설, 중국 참교육, 중국 참교육 사이다, 중국 참교육 게임, 유튜브의 관련 검색어들입니다.
Taiwan number one.
이런 중국인들의 발언이나 행동은 국제사회의 조롱을 받습니다. 또 많은 국가에서 팔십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중국을 혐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유독 최근 들어 중국의 맹목적 국수주의가 강화되고 있을까? 그리고 맹목적 애국주의라는 폭주기관차에 올라탄 중국의 종착지는 도대체 어디일까? 개인의 맹목적 행동은 몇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끝납니다. 그러나 한 국가가 국수주의에 빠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처참한 결론을 우리는 많은 역사를 통해 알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독일의 팽창주의와 일 차 세계대전, 히틀러의 등장과 유럽의 파멸, 일본의 군국주의 강화와 한국의 국권 침탈, 그리고 동아시아의 식민지화. 끝이 좋을 리 없는 애국주의 혹은 국수주의가 중국에 적용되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큰 걱정은 전쟁이겠죠. 하나의 중국 원칙을 들먹이면서 대만을 침공하거나 봉쇄 조치를 취하면서 전쟁으로 가는 거죠. 이는 미국의 개입, 미일 동맹에 따른 일본의 개입, 그리고 한미동맹에 따른 한국의 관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중국의 애국주의를 좀 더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파트 투. 중국 맹목적 애국주의 강화 이유들. 인터넷에서 중국 애국주의자들의 공격을 받아보셨나요? 중국 네티즌들의 밑도 끝도 없는 댓글 공격은 유명합니다. 한국전쟁에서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한국전쟁에서 인해 전술은 인터넷 댓글에 비하면 귀여운 수준일 수 있습니다. 만물의 기원을 중국으로 보게 만드는 애국주의가 최근 들어 기승을 부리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상식적 차원에서 정리하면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중국의 국력 상승입니다. 개혁개방을 실시한 중국의 천구백칠십팔 년 지디피는 세계 지디피의 일 점 팔 퍼센트로 삼천육백사십오억 위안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중국의 지디피는 세계 지디피의 약 십팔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중국 돈으로 백이십일조 이백칠억 위안이고 이는 천구백칠십팔 년보다 삼백삼십이 배가 늘어난 것입니다. 배를 굶지 않아도 되는 단계를 벗어나 온포 사회를 지난 것이죠. 둘째, 중국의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애국주의 교육운동을 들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공산당은 애국주의 교육 실시 강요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애국주의는 민족주의의 다른 말입니다. 중국의 특성상 오십오 개나 되는 문화적으로 다른 소수 종족이 있다 보니 한족 중심 민족주의를 애국주의라고 다르게 부릅니다.
한족 중심 민족주의다. 한족이 최고다. 왜 말을 못하냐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중국식 홍길동이라고 할까요?
공산당이 무서운데 어떻게 말해요?
티벳이나 신장에서 소수 종족의 독립운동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밀히 말해 이들은 중국에서만 소수 종족입니다. 장족의 경우 인구가 천구백오십육만 명인데 이는 천칠백만 명의 네덜란드보다 많습니다. 셋째, 이천 년대 이후 인터넷 이용자 급증과 사이버 공간 확장을 들 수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사이버 민족주의가 작동하는 것이죠. 인터넷 이용자 세계 일 위가 된 중국이 사이버로 무장한 것입니다. 게다가 공산당이나 관영 매체가 만들어준 사이트를 기반으로 애국주의는 철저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정치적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통치 이념으로 애국주의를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공산당은 사회주의가 더 이상 체제 운영의 이념이 되지 못하고 다른 대체할 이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국주의를 활용해 분배정의, 계급 갈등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한마디로 no choice, 대안이 없는 것이죠. 파트 쓰리, 콤플렉스에 의한 민족주의. 자, 여기서 심리학을 이용해 중국 민족주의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중국의 민족주의는 열등감 우월감 콤플렉스라는 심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열등감 우월감 콤플렉스는 삼 대 심리학자인 알프레드 아들러의 작품입니다. 이론의 핵심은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한 극한의 노력을 하면 우월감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월감은 열등감 콤플렉스의 또 다른 측면이라는 것이죠. 베토벤의 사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베토벤은 귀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를 보상하기 위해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극단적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보상으로 그는 천재 음악가가 됩니다. 이렇게 달성한 우월감은 결국 열등감에 따른 컴플렉스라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의 심리에 적용할 수 있는 심리를 국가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국제정치학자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 지도자들이 자국이 가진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국민들로 하여금 우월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들 수 있다 가정해 봅시다. 이런 상황에선 그 국가의 국민 다수가 열등감과 우월감의 콤플렉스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를 중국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중국 애국주의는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과 그에 따른 과도한 우월감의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양 한포에 의한 개항, 중화주의의 붕괴, 이런 치욕의 기간 중국은 저항적 차원에서 민족주의를 수입했습니다. 청나라를 부정하고 한족을 중심으로 중국을 다시 세운 손문도 오족 공화주의를 처음에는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한족 중심의 민족주의를 기틀로 국가를 건국했습니다. 이 시기 중국은 민족주의를 이용해 서구에 뒤처진 자신들의 열등감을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한편 국민당과 공산당의 경쟁에서 중국 본토를 차지한 중화인민공화국은 처음엔 사회주의 국가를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팔 년 실용주의의 기초에 개혁개방 정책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자본 운영 방식으로서 사회주의 대신 돈을 사랑하는 중국인들에게 딱 맞는 자본주의를 수용했습니다. 대약진 운동과 문화혁명으로 국가가 쇠약해지자 생존을 위해 극약 처방을 내린 것이죠. 그런데 천구백팔십구 년 사회주의권 국가들이 붕괴하고 중국 공산당을 거부하는 천안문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공산당에겐 충격이었죠. 중국은 체제 유지를 위해 민족주의 강화 말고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생존의 기로에서 민족주의는 국내적, 국제적 차원에서 필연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런 중국이 천구백구십 년대를 거쳐 이천일 년 더블유티오에 가입하면서 엄청난 경제성장을 합니다. 아들러 이론에 대입하면 과보상을 한 것이죠. 이천 년대 들어 중국은 강대국 마인드를 가집니다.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과 미국 경제 위기가 한몫을 하게 해줬죠. 제삼 세계 형님이 아니라 이제 강대국 중국이 된 거죠. 이천십삼 년 시진핑 주석이 권력을 차지하자 중국 민족주의는 로켓을 답니다. 아메리칸 드림이 중국 버전인 중국몽, 신형 대국관계, 지투, 중국산 항공모함, 우주굴기, 이런 것들은 미국을 상대할 수 있는 유일한 강대국 중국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출생해 애국주의 교육운동을 받고 자란 젊은 세대를 열광하게 합니다. 이들 소분홍에겐 중국이란 국가 자체가 아이돌이 됩니다. 중국의 우월감 컴플렉스는 애국주의에 중화민족주의라는 빛나는 과거를 가져다 붙입니다. 한족이 세상 문화의 중심이라는 중화사상을 복사해 붙인 거죠. 그래서 탄생한 것이 중국식 사회주의와 한족 중심의 중화민족주의라는 프랑켄스타인스러운 결합입니다. 사회주의 실패 기억이나 한족 역사의 치욕은 현재 우월감 속에서 사라져버렸죠. 그러면서 우월감에 가득한 한족 민족주의는 만물의 기원이자 시초가 됩니다. 나중엔 석가모니도 사실 중국인이고 예수님도 중국인이었다는 주장이 제기될지 모릅니다.
문제는 이러한 열등감을 제거하기 위한 과한 우월감이 보편적 가치를 무시하는 것이죠. 씨씨티비나 안면인식을 통해 개인 자유를 침해하는 사례, 소수민족의 인권이 탄압되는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주변 국가들을 자신의 소유물 정도로 파악합니다. 한반도의 역사 공정인 동북공정, 티벳에 대한 서남공정, 신장 위구르에 대한 서북공정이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면 주변 국가들에 대한 침략과 제국주의 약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역사는 명백히 증언합니다. 열등감의 화신이었던 오스트리아인 히틀러는 독일 총통이 되어 이 차 대전으로 유럽을 짓밟았습니다. 일본 사무라이들은 미국 페리 제독이 끌고 온 흑선에 개항을 한 뒤 자신들의 열등감을 극복하고자 조선과 만주를 침략했습니다. 그 끝은 잘 아시는 대로 태평양 전쟁입니다. 파트 사 결론. 우월감 컴플렉스에 기초한 한족 중심 민족주의는 자국 내 소수 집단 문화를 한족 문화 속으로 녹여내고 있습니다. 다문화 정책에서 소수 종족을 원주민 문화로 동화시키는 동화주의와 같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의 melting pot으로 지칭되는 인종의 용광로 정치는 엄청난 저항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국내 정치의 용광로 정치를 주변 국가들에게도 사용한다는 것이죠. 가장 걱정은 확신에 찬 중국 민족주의자들이 우월감에 차올라 대만을 흡수하려 할 때입니다. 히틀러의 독일과 도조의 일본처럼 말이죠. 대만 차이잉원 총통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과 사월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엔 대만 총통 선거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애국주의가 세계 도처에서 무개념 발언을 쏟아낼 때마다 대만 문제가 걱정됩니다. 저만 그런 것은 아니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아주 조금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오해를 줄이고 이해를 늘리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